오늘부터 한 3주간 예레미야서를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왜 이 시기에 예레미야서를 선택하느냐? 제가 여행을 하면서 깊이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황이 예레미야서 시대와 아주 빼박은 듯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의 본문 context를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나라의 상황 context입니다. 살피면서 오늘 우리 시대의 한국 교회와 우리들에게 성령께서 일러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교회와 나라 시대가 어지러운 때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대안이 무엇인가? 이걸 함께 기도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3주에 걸쳐서 예레미야서를 본문으로 읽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묵상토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1장 1절 말씀, 예레미야 1장 1절. <coughs> 예레미야는 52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예레미야서의 주인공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시에서 북쪽으로 5km 정도 떨어진 아나돗이라는 산골 마을의 제사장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의 아들은 자동 제사장으로 승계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제사장직으로 그냥 안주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아주 참 비바람 폭풍이 몰아치는 험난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불러내셨습니다. 그때 예레미야 나이가 불과 21살입니다. 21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오셔서 부르셨습니다. 1장 1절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이 근거로 예레미야가 부름을 받은 해를 계산을 해냈습니다. 요시야가 집권한 지 13년, 그 해가 언제냐? BC 527년입니다. 627년입니다. 그 해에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21살 땐 그를 불렀습니다. 500. 그런데 그때로부터 40년간 예레미야는 참 고난의 세월을 지냈습니다. 예레미야를 일컬어서 눈물의 선지라고 말합니다. 자기 조국 유대 나라가 풍전등화 같이 심히 어려운 시기에 뜨거운 가슴으로 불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세월을 40년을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박해방하고 기득권에 몰려서 감옥을 살고, 감옥도 보통 감옥이 아닙니다. 왕궁 뒤뜰에 물이 말라버린 우물에 던져놓고 밑바닥에는 뻘받치고 가슴까지 진흙이 차는 거기에 갇혀서 하루 한 번씩 위에서 던져주는 빵을 받아 먹으면서 감옥살이 했습니다. 단 한 가지, 이러면 나라가 망한다. 하나님께서 이런 백성들은 그냥 두시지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채찍이 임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짓는 죄는 두 가지다. 2장 13절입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 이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거들난다. 아주 목숨 걸고 부르짖었습니다. 그걸 왕실이나 기득권 세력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듣기가 싫은 겁니다. 왜 우리 다 잘 해나가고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그런 소리 하냐? 때로는 아주 국적으로 몰리고 정말 고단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2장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생명을 이어가는 젖줄인 생수 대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 첫째 죄입니다. 둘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니라. 참 생명수샘의 근원인 하나님을 배반하고 스스로 살겠다고 물 근원 웅덩이를 팠는데 그 웅덩이는 밑이 터져 있는, 밑 터진 웅덩이, 아무것도 살리지 못하는 웅덩이를 파서 거기에 의지하려던 죄를 지었다. 이걸 회개해야 살 길이 열린다. 그렇게 아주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선포했습니다. 4절입니다. 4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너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예레미야에게, 불과 21세 된 예레미야에게 임하셔서 너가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너를 선택해서 구별했다, 성별했다. 그러고 사명을 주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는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예레미야의 소명을 받는 장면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저는 아이입니다. 이 어린 나이에 그런 걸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줍니다. 8절입니다. 그때 예레미야에게 주신 약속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약속으로 임하는 것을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자기 사람을 세우면서 약속해 주시는 동일한 약속입니다. 8절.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널 구원하리라. 내가 너와 같이 있겠다. 옛날 모세에게 하신 약속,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여호수아에게 하신 약속, 베드로에게, 바울에게 항상 하나님의 한 가지 보증수표입니다. 영적 보험입니다. 내가 너와 같이 있겠다. 그 이상 가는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뭐 물질로 무슨 문서로 서류로 그런 약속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그 이상 그 이하 되는 게 없습니다. 21살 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고 예레미야에게 시킨 일이 9절입니다. 9절. 9절이 예레미야서의 첫 들어가는 문의 대문격입니다. 1장 9절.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너희 입에 두었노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말씀을 우리 입에 두십니다. 그 말씀으로 뭘 하게 하시느냐? 10절입니다. 10절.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시고 6가지 구별해서 6가지 사명을 주셨습니다. 6가지입니다. 첫째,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이 시대에 건설부 장관으로, 농림부 장관으로 임명한다. 건설하게 한다. 심어서 자라게 한다. 심게 하였느니라. 이 6가지. 나는 요즘 우리나라에 이끌어가는 사람들 보면은 내 감옥 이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요. 예레미야서 1장 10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6가지 중에 4가지까지는 운동권이 합니다. 세상 운동권이 4가지는 하는데 뒤에 2가지를 못합니다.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뽑는 거는 세상 운동권이 합니다. 그러나 건설하며 심는 거는 못합니다. 내가 10년간 30세 빈민촌 들어가서 너무 병들어서 죽는데 병원 앞에서 숨 고다야 되고 배고파 우는 애들의 눈물을 보고 그러면서 이놈의 세상은 뒤집어야 된다.
그랬었는데 내가 성령 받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감옥을 마치고 나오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세상 운동권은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무너뜨리는 데까지는 한다. 그 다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뭡니까? 건설해라, 심어라. 뽑는 거는 심으려고 뽑는 겁니다. 무너뜨리는 거는 건설하려고 무너뜨리는 겁니다. 뽑아놓고 무너뜨리고 파괴시키고 난 뒤에 세우지 못하고 난장판이 돼버리면 어떡합니까? 내가 이번에 캄보디아 가서 프놈펜에서 폴포트 정권, 크메르 루즈라는 공산당 정권이 3년 8개월 만에 정권을 잡고 3년 8개월 만에 인구의 4분의 1을 학살했습니다. 그 박물관을 가서 다 사진도 찍고 자료도 가져왔는데 지금 또 그때 해골 바가지가 산처럼 쌓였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영국의 폴 존슨이라는 사람이 그걸 전부 책을 쓰고 분석을 했습니다. 폴포트 정권 인구의 4분의 1을 학살했던 정권의 최고 의결기관이 8명이에요. 8명이 다 결정을 해서 여지없이 학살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8명이 전부 지식인이에요. 50대 프랑스 유학을 가서 프랑스의 철학자 중에 사르트르 문화에서 철학을 공부하고 최고의 학문을 한다고 그 파리에 가서 유학을 해서 한 사람은 교수고 네 사람은 교사고 한 사람은 경제학 박사고 이런 사람들이 자기 동족을 그렇게 새로운 세상 만든다고 학살을 한 겁니다. 여러분 참 그거 보면 역사가 있어요. 그 예배당 다니는 사람들은 무조건 잡아다가 추럭에 세워서 도살장으로 가는데 그때는 도로가 시원찮으니까 교회 다니는 한 가정이 잡혀서 도살장으로 끌려가다가 차가 뛰는 통에 그 집 9살 먹은 애가 차에서 떨어졌어요. 엄마가 차에서 도망가라, 도망가라. 얘가 그 말 듣고 숲으로 도망갔어요. 찾다가 못 찾았습니다. 얘가 숲에서 살아남아서 미국 선교사 도움으로 미국 가가지고 신학 박사가 됐어요.
그런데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인재들이 다 죽어버리고 인재가 없으니까 새로운 공부한 인재들을 찾다가 미국 가서 신학 박사가 된 그 사람을 불러들였어요. 대통령 보좌관으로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기독교 자유가 있는 나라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따로 있는 겁니다. 세상 운동권, 세상 이데올로기, 세상 사상가들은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무너뜨리지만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는 건설하며 심는 데까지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깊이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뭘 가르쳐 주시고 뭘 선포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인가? 성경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지 옛날에 흘러간 가요가 아니다. 옛날에 지나간 얘기를 우리가 읽는 게 아닙니다. 옛날에 사건의 선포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 1장 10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 두레 가족 하나님의 백성들은 건설하는 일에, 심는 일에 인생을 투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건설하고 심기 위해서 파괴하는 거인데 사람들은 파괴하고 뽑아버리고 책임을 지지 못해요. 자기들 패거리만 누리고 챙기고 백성들은 그냥 황무지에 내다 버리는 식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그 다음 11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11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너가 무엇을 보느냐 하심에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를 보나이다. 뭘 본다 그랬습니까? 살구나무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성경을 깊이 공부하지 않으면 이런 부분에 더듬습니다. 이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21살 된 예레미야가 엄청난 일을 맡아서 자신이 없어지니까 내가 너와 같이 있겠다 그러고 약속하시기를, 보여주시기를 네 앞에 뭘 보느냐?
살구나무를 봅니다. 그래, 내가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이다. 살구나무가 히브리 말로 샤퀘드입니다. 사퀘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가 사퀘드입니다. 히브리 발음이 같은 발음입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 살구나무 가지를 보여주시면서 네가 뭘 보느냐에 사퀘드를 봅니다. 맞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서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한테 사퀘드 보증인이 되겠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경제가 어렵고 사회가 혼란하고 무슨 문제 이런 문제, 얼마나 우리 살아가는 일에 서민들이 숨가쁩니까? 그러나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사퀘드 살구나무가 오늘 우리에게도 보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증인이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보증수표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야, 너가 뭘 보느냐? 사케드 살구나무를 보나이다. 맞다. 내가 너를 사케드 지켜주는 하나님이다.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